예슬아, 아빠가 선물 가져왔다.
어? 슬라임 만들라고 했는데?
자, 여기 선물.
뭐야? 이거 혹시 그거 아니야? 랜덤 박스?
어? 어떻게 알았지?
잠깐만요. 오늘 내 생일이에요.
오늘은 예슬이 생일이잖아.
우와! 칼! 한번 꺼내볼까? 이러면 이따 꺼내볼게요. 아빠 좀만 더 옮겨줘, 그거. 있잖아요. 아! 잠깐만. 말도 안 돼. 우와, 여러분 이것 봐봐요. 이거 똥물 같은데 인스예요. 아, 한 개 더 있어요. 어, 이거 종이 인스다. 종이 인스도 있고 완전 많은데. 어, 여러분. 올라프 같은데 올라프는 아니고 눈사람, 산타 할아버지, 펭귄, 여우, 사슴, 음, 고슴도치가 있어요. 이것도 있고 이것 봐봐요. 유니콘 인스 있고. 아, 귀엽다. 이거 봐봐요. 여기 하트 이거 진짜 귀여워요. 잠깐만요. 어, 뭐하지? 어, 어? 잠깐만! 우와! 이것도 있고, 봐봐요. 잘 보여줄게요. 이거하고, 이거, 이거 인어공주가 있어요. 그리고요, 요즘에, 어머야. 아, 잠깐만요. 제 비밀장소에 뭔가 껴있어서 안에 넣어야 돼 있어요. 여러분, 인스 이렇게 있는데요. 얘가 예전 방송을 할 때 이걸 소개를 못 해드려서 한번 마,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블링블링. 아빠,
네.
제가 이렇게 인스 노트로, 블링블링 노트로 이렇게 인스로 꾸몄어요, 노트를.
잘했네요.
근데 이게 여러분, 음, 한번 사셔보면 뭐 애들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완전 블링 블링. Bling bling. 뒤에도 블링 블링. 아, 아. 근데 있잖아요, 여러분. 인스토르는 논, 노트를 꾸밀 수 있어요. 어, 저 이거 또 엄마가 이거 랜드박스 사주면 더 많아질 것 같아요. 엄마가 날 또 이거 사준대. 아니, 아빠? 아, 엄마가요. 어? 아빠 이거 진짜 뭐 같아요? 유니콘이에요. 무지개도 까트도 있고 있어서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떡매 같은 인스들도 있고. 아, 식사 아까 보여드렸죠? 어, 아이스크림 종류로 맛있는 거네요. 달콤한 것들이 수도로 가고. 어, 잠깐만. 여러분, 잠깐 수도. 아빠 얼음 해주세요.
얼음.
땡 해주세요.
땡.
있잖아요. 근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근데 구독을 뭐 빨리 눌러줘야지 이거를 딱 몇 분한테 드릴 수 있죠? 아빠 몇 분한테 드릴까요? 딱!
세 명이요?
여섯 명? 여섯 명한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맞다. 우리 여섯 명으로 하기로 했잖아요. 유니콘. 유니콘 울고 있어요. 여기. 보여드릴게요. 안 보여요. 아유. 우유, 우는 것도 그리고. 여러분, 보석도 있고요. 도마성. 한 개 이렇게 모여져 있어요. 다. 도마성이 또 어디에 있을까? 도마성? 종이 임시 떠난 것 같아요. 이거는 이런 건데 또 뭔지는 모르겠어요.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이거 한번 떼볼게요. 아, 종이 임시네.
언제 끝나요?
네?
언제 끝나요?
이게 곧이요. 이거, 이거, 이건 동물들이 모여있는 거. 이거는 기린, 얼룩말, 너구리 같은데. 어쨌든 이제 또 거의 다 돼가요. 이거는 무슨 동물 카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은 동물들이 또 많네요. 동물들. 동물, 아까 소개했던 동물. 자, 이제 근데 왜 이렇게 동물이 많죠? 동물. 아, 그리고 소개해줬죠? 모르, 모르겠다. 짜잔, 아빠 모자 좀 꺼내주세요. 여러분, 이거 봐봐요. 여러분, 이게 또 저기에서 아빠가 세트를 사주셨어요. 색깔이 바뀌어요. 보이시나요? 아빠 그 대신에 카톡을 좀 올려주세요. 엄마, 어, 지워주세요.
네, 그만 다 됐나요?
네, 근데 마지막으로는 여기 라푼넬 여웅이, 여웅이가 너무 많아요. 여기 더 여웅인데 진짜 마지막으로 소개할 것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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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도모송과 인스를 어, 이벤트로 보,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이벤트 참여할 분들은 여기 있는 일단 저기 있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래 댓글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를 공짜, 공짜로 여, 꼭 여섯 분들한테만 드릴게요. 그러면 이 참여 방법은 잊지 마시고, 그러면 내일 또 만나요. 안녕!